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엠엘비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. 일 차전 대승 이후 이 차전 불펜데이로 임한 다저스의 로버츠 감독은 왜 필승조를 아끼는 선택을 했을까요? 삼 차전을 앞둔 양팀의 시리즈, 로버츠 감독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불러오게 될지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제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메츠와 내셔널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이 차전. 이 메츠는 선발 투수로 이 좌완 머네아를 올렸는데 이 다저스는 불펜데이를 가져갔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다저스는 이미 샌디에고와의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에서 불펜 총력전을 통해 여덟 명의 투수로 그 강했던, 그 막강했던 샌디에고 타선 막아냈죠. 영봉승을 거두면서 한 차례 재미를 본 바 있었는데 올리는 투수들이 사실 족족 호투를 펼쳐준 것도 있긴 했지만 로버츠 감독의 투수 교체 타이밍 모두 맞아떨어지면서 다저스 반격에 나섰고요. 오 차전 승리까지 거두면서 다저스의 가을 야구가 계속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.
아, 하지만 어제 경기 결과는 좋지 못했습니다.
음.
뭐 첫 번째 투수로 나선 브레이저가 이 린도어에게 리드오프 홈런을 허용하면서 뭐 삼십삼 이닝 연속 무실점이 깨지기는 했었는데요. 어, 그 다음에 로버츠 감독은 이 회 곧바로 랜던 넥을 올리게 됩니다.
그렇습니다. 정규 시즌에서는 사실 선발로 기용됐었던 넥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기용은 뭐 아예 전면적인 불펜데이라기보다는 오프너 뒤에 벌크 가이를 붙이는 오프너 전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.
네, 하지만 넥 같은 경우에는 이 마르테에게 안타, 윙커에게 볼넷을 내주면서 위기에 몰렸었고요. 이 테일러에게 적시타까지 맞으면서 추가점을 내줬는데 이 사까지는 간신히 잡은 상황에서, 어, 이제 넥이 린도어를 고의사구로 거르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었죠.
그렇습니다. 결국에는 다저스 벤치가 만루 작전을 선택을 했는데 이 만루 작전 뒤에는 보통 이제 투수 교체가 있기 때문에 아, 넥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내려가질 않았단 말이죠.
그렇죠. 결과적으로는 이 메츠의 다음 타자인 비엔토스가 실투를 놓치지 않고 이 만루 홈런을 때려냈는데 그러면서 점수차는 육 대 영으로 벌어졌고 이 사실상 이날 경기는 여기서 끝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사실 뭐 만약에 이 회를 일 점으로 끝나고 이 대 영으로 승부를 계속 이끌어 나갔다라고 이제 가정을 해본다면 이번 가을 야구 들어서 다저스 타선 정말 막강한 힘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역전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로버츠 감독의 선택 다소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좀 있었죠.
그렇죠. 이 로버츠 감독이 디비전 시리즈의 투수 운영을 통해서 이제 원래는 돌버츠였는데 뭐 갓버츠, 뭐 로버지 이렇게 <laughs> 위상이 굉장히 높아졌지 않습니까?
음. 네.
그러면서 뭐 프런트에서도 직접적으로 로버츠의 공도 분명히 있었다라는 말하면서 이 재계약설까지 솔솔 들리고 있는 시점에서, 어, 로버츠 감독이 원래대로 돌아왔다 이런 반응을 다저스 팬분들이 현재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.
맞아요. 음. 아, 그렇습니다. 로버츠 감독이 경기 후에 넥을 더 일찍 교체했다면 경기를 끝내기 위한 투수가 부족했을 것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알고 보니까 일 차전에 등판했었던 허드슨은 통증을 느껴서 출전할 수가 없었고 다들 아시다시피 디비전 시리즈에서 큰 역할을 해줬었던 좌완 베시아도 지금 부상에서 로스터에 제외되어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.
네, 그러다 보니까 다저스의 불펜 depth가 굉장히 얕아진 상황이고 그랬을 때 넥이 긴 이닝을 끌고 가지 않는다면 분명히 다저스 투수들, 이 다른 투수들에게 부하가 갈 수 있었던 상황인 거는 이해가 가죠.
음.
거기다 디비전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어, 오 차전까지만 열렸습니다만 이 챔피언십 시리즈는 아무래도 칠 차전, 이 장기전이 될 수가 있는 챔피언십 시리즈이기 때문에 포기해야 될 경기는 과감하게 포기하고 이 다음 경기를 준비를 해야 된다.
그렇죠.
뭐 이것도 일견 일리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.
그렇습니다. 근데 그 포기하는 시점이 조금 너무 이르지 않았나라는 게 계속 좀 아쉽게 걸리는 것 같아요.
음.
이후에 반다 선수가 일 이닝 무실점, 허니웰 삼 이닝 무실점, 엔리케스 이 이닝 일 실점, 물론 이제 점수차가 크게 벌어진 상황에서 나온 투수였기 때문에 이런, 어, 좋은 모습이 가능했지만, 어, 이 회의 넥을 계속 남겨뒀었던 결정 과감하지 못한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들 수밖에 없습니다.
음. 그렇죠. 이 브레이저 다음에 바로 넥을 붙이는 게 아니라 사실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에서 그랬던 것처럼 어, 이 필승조를 좀 더 일찍 꺼내 들었더라면 결과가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.
음.
이 사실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에서도 삼 회 마이클 코펙을 올리는 과감한 결정을 했고 그게 결국에는 영봉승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.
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이 아쉬움이 느껴지지 않나 싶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래, 그리고 그 경기에서 저희가 또 좋게 봤었던 부분이 이 구 회 마지막 투수로 넥을 기용했다라는 점이었잖아요.
음.
아, 사실 뭐 점수차 어느 정도 벌어졌을 때 넥 기용해서 좀 긴 이닝 쓰면은 투수들 아낄 수 있으니까 뭐 당연히 그렇게까지 않았을까 했는데 끝까지 방심하지 않다가 구 회에 이제 넥을 올렸었던 거.
음. 음.
야, 로버츠 감독이 진짜 달라지긴 달라졌구나 생각을 했었는데 이 넥을 바로 브레이저 뒤에 붙여버렸다. 이거는 사실 다저스 벤치도 넥에 대한 그 신뢰가 그렇게 깊지 않은 상황에서 뭔가 좀 요행을 바라는 그런 투수 교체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.
음. 더군다나 다저스 같은 경우에 일 차전에서 이 플레어티가 칠 이닝이나 소화를 해주면서 이 필승조를 전부 아꼈고, 그리고 또 다음날, 그러니까 오늘이죠.
맞아요.
이동일로 인해서 하루 휴식일이 있는 상황에서 이 너무 불펜을 아끼지 않았나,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것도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는데, 한마디로 말해서 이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과는 달리 좀 내일이 있는 운영을 가져가지 않았나 하는 불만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죠. 결국에는 뭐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에서 졌으면 떨어지는 거고, 또 지금 챔피언십 이 차전은 내줘도 아직까지 시리즈가 많이 남았으니까 이런 선택하는 거 이해는 가지만 내일이 있는 야구를 한 팀은 항상 또 떨어졌기 때문에 걱정을 하실 것 같아요.
음. 음. 어쨌든 이미 지난 일이고 이제 양 팀은 뉴욕으로 무대를 옮겨서 삼 차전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
맞아요.
삼 차전 선발로 다저스는 뷸러, 그리고 메츠 같은 경우에는 세베리노를 예고한 상황입니다.
그렇습니다. 이 뷸러 같은 경우에는 디비전 시리즈 삼 차전 선발로도 나섰었죠. 이 회 육 실점으로 또 크게 무너지기는 했습니다만 뭐 수비의 도움을 받지 못한 부분도 분명히 좀 있었고 결과적으로는 또 오 이닝을 소화하고 마운드를 내려갔습니다.
음.
불펜을 충분히 아낀 다저스, 내일 뷸러를 쓸 때는 또 어떤 접근법으로 또 다가가야 될지 좀 고민을 해봐야겠어요.
다저스 불펜진이 분명히 디비전 시리즈를 통해서 많은 부하가 걸린 건 사실이지만 어쨌든 디비전 시리즈 끝나고 나서 챔피언십 시리즈 전까지 휴식, 그리고 일 차전, 그리고 이번 이동일까지 휴식을 취한 만큼 내일 경기에서는 뷸러가 흔들리는 순간 이 다저스가 불펜 투수를 좀 더 앞당겨서 투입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.
그렇죠. 그래요.
그러니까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 오 차전에서도 야마모토가 이 타선이 두 바퀴 돌기 전에 어, 일찍 교체가 됐었잖아요.
음.
비슷한 전략을 다저스가 취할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.
그렇습니다. 반면 메츠의 선발 세베리노 같은 경우에는 이 피홈런 문제를 좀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투구수가 많아진 경기였는데도 불구하고 경기 막판이었다는 뜻이죠.
음.
그때 패스트볼을 고집하다가 홈런, 장타를 허용하는 장면이 이번 가을 야구에서도 분명히 있었거든요. 다저스 타선을 상대로는 만약에 이랬다간 진짜 크게 큰 코 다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더욱더 신중한 투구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
음. 일단 양 팀의 시리즈 스코어는 이 차전 이후에 일 승 일 패가 된 상황입니다. 뭐 일 차전만 봤을 때는 굉장히 one side하게 다저스 쪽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메츠가 이 차전에서 반격을 하면서 일단 이 팽팽해진 상황이죠.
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다저스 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, 이 차전 잡았으면 이거 분위기 어떻게 될지 모른다.
음.
사 대 영도 가능했다. 송건영 위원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이 이 차전에서의 투수 기용이 계속해서 좀 마음에 걸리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과연 이 이 차전 맥을 길게 끌고 간 로버츠 감독의 선택 어떤 나비 효과를 만들지 남은 시리즈에서도 계속 되짚어보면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
음. 그렇죠. 이 차전에서는 이 다저스가 결국에는 패배를 하긴 했지만 이 로버츠 감독이 불펜을 아낀 이 선택, 나중에 이제 사 차전, 뭐 삼 차전, 사 차전, 오 차전까지 가면은 오히려 좋은 쪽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. 그렇죠.
이 디비전 시리즈랑 다르게 챔피언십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칠 차전까지 있고 이 사 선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육 차전까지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.
음.
그럴 때 다저스 불펜진이 싱싱한 모습을 시리즈 막판까지 보여줄 수 있다면, 더 나아가서 월드 시리즈에서도 지금 같은 모습을 이어갈 수 있다면 뭐 분명히 로버츠 감독의 이 선택은 좀 다르게 평가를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이게 뭐 로버츠 감독의 큰 그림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또 하신 것 같은데 이번 가을 야구에서 다시 그냥 뭐 돌버츠로 끝나게 될지 아니면 갓버츠 우승까지 또 일궈낼 수 있을지 같이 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음.
여러분들께서는 이 차전에서 다저스의 기용 어떻게 또 생각하셨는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내일 삼 차전과 관련된 이야기도 같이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저희 영상 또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또 다른 가을 야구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I'm ready, I'm ready, I'm ready, I'm ready to go. I'm ready to go.